인생 보터 아픈 몸을 신분증을 아껴줬어야지. 응? 그래, 그러고도 면에서 지켜보고 한 도지사처럼 당신 가족만 총 겨려가면서 끌어안고 왔어? 응? 이런 것들을 볼 때 당신 가족만 나라 신분으로 협찬 돈만 훔쳐갔어. 그러고 말하잖아. 뭘? 내가 손해준 게 있어야지. 뭘? 내가 나쁘게 말한 게 있어야지. 듣다 듣다 내가 한 말이 그래요. 응, 암만. 니네 집은 그냥 신고 안고 살았어. 암만. 결론은 자보가 돼, 간첩이. 자, 이북으로 가자. 갔다 오겠다 하나. 오지마. 응?